비가 오면 떠오르는 얼굴이 있어요. 늘 그 사람은 젖어 있었어요. 나를 마중 나올 때도 멀리서 바라볼 때도 그 사람은 항상 비를 맞고 있었죠. 이 영상 끝까지 보면 오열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현실 감성 드라마 아빠의 우산 지금 시작합니다.
학교 앞 비가 많이 오는 날 아이들이 우산을 쓰고 부모님과 함께 떠나고 나는 혼자 남아있다. 어린 딸은 비를 맞으며 웅크려 앉아있다. 바로 그때 낡은 우산 하나가 머리 위로 덮여진다. 위로 올려다보니 나의 아빠가 빗속에 서 있다.
많이 기다렸지. 미안해. 우산은 하나밖에 없더라.
집으로 돌아가는 길, 딸은 젖지 않지만 아빠의 어깨가 비에 흠뻑 젖어가고 있다.
그땐 몰랐어요. 비를 피하게 해준 게 우산이 아니라는 걸.
집에 도착 후 옷이 비에 젖었으니 빨리 벗으라는 아빠의 말에 사춘기가 온 딸은 아빠에게 소리친 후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간다.
제발 날 좀 그만 간섭해. 아빠는 맨날 잔소리야.
다음 날 아침 현관에 가지런히 놓인 우산 하나, 손잡이에 작은 쪽지가 매달려 있다.
잔소리해서 미안해. 그래도 비 맞으면 안 되니까 이거 꼭 챙겨가.
딸은 잠시 멈칫하지만 우산을 들지 않고 그냥 나간다. 아빠는 창밖으로 조용히 딸을 바라보며 말한다.
우리 딸, 감기 들면 안 되는데.
그땐 몰랐어요. 그날 현관에 놓인 건 낡은 우산만이 아니었다는 걸.
어느덧 성인이 된 딸. 회사에서 야근 후 피곤한 얼굴로 빗속을 걸어 퇴근을 한다. 지하철역 앞 멀리서 아빠와 닮은 뒷모습이 보인다. 반가운 마음에 가까이 가보지만 모르는 사람이었다. 그러다 아빠 생각에 갑자기 걸음을 멈추고 휴대폰을 꺼내 전화 건다.
오늘 비가 오니깐 갑자기 아빠가 생각이 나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아빠와 영원히 연락을 할 수 없었어요.
장례식장 속 상복을 입은 딸이 앉아있다. 아버지는 갑작스럽게 뇌출혈로 돌아가셨다. 딸이 무표정한 얼굴로 아빠의 유품 정리를 하고 있다. 작은 박스에서 낡은 우산과 편지 봉투를 발견한다. 편지 봉투엔 딸의 이름이 적혀 있고 꾹꾹 눌러 쓴 아빠의 마지막 편지.
우리 딸 이 편지를 너한테 꼭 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내 쑥스러움 때문에 너에게 전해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적어본다. 너는 항상 아빠보다 앞서 나갔지. 나는 그 뒤를 조용히 따라다녔다. 사실은 너 몰래 소풍 따라간 날, 첫 출근 날, 비 오는 날마다 회사 앞까지 간 날도 있었지. 너는 몰랐겠지.
내가 무심코 던져놓은 말에 아빠의 가슴이 아파 밤새 울던 날도 있었다는 거. 우리 딸 참 사랑스럽다, 예쁘다. 이 말 한마디 못해 미안했다. 불편할까봐, 부담일까봐 그저 뒤에서 우산만 들고 있었지. 어여쁜 내 딸아, 아빠가 들고 다니던 그 낡은 우산, 그건 단순한 우산이 아니었단다. 아빠는 늘 비를 맞아도 너만은 항상 보송하기를. 비는 나만 맞으면 돼. 그게 아빠의 마음이었다. 혹시라도 이 편지를 보고 있다면 아빠는 마지막까지 너의 우산이었단 걸 기억해주면 좋겠다. 어여쁜 딸아, 내 아가야. 아빠가 항상 사랑하고 평생 딸의 우산이 되어줄게. 조만간 직접 말로 전할 수 있기를. 너의 우산 아빠가.
딸이 우산 펼치며 안쪽 글씨 확인한다.
내 우산은 언제나 너를 향해 있었다.
편지와 우산을 끌어안고 딸이 오열하며 무너져 앉는다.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갖고 있었어? 맨날 낡은 우산만 들고 다니더니 왜 그랬어? 그냥, 그냥 한 번만 말하지. 아빠는 너 사랑해라고 그 한마디만 왜 못했어? 나도 사실 아빠가 올까 봐 비 오는 날마다 괜히 밖을 보곤 했는데 아빠 이제 와서 이거 하나 남기고 가면 나는 도대체 어떻게 살라고. 고마워요, 아빠. 아빠의 평생을 바쳐 내 우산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이 흐른 뒤 딸이 어머니가 되어 자신의 아이에게 우산을 씌워주고 자신은 아빠가 그랬던 것처럼 비를 맞고 있다.
엄마, 엄마도 졌잖아. 같이 써요.
괜찮아, 비는 나만 맞으면 돼. 이제야 알 것 같아요. 따뜻하고 큰 우산을 받아본 사람이 누군가의 우산이 될 수 있다는 걸.
당신도 영원한 당신만의 우산 있었나요? 그 우산에게 꼭 고맙다고 말해줘요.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당신의 비 오는 날 떠오르는 누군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에프오 드라마는 당신의 감정을 기억합니다.